로마서 6장입니다. 12절에서 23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여러분, 아주 중요한 말씀들이 계속 무게 있게 나옵니다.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대답이 뭐라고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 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무엇이라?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로마서 6장 1절부터 11절은 성화의 조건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성화를 위해서 성도들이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느냐에 대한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화의 조건은 무엇이라 했습니까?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이다. 성도가 그리스도와 연합하지 못하면 성화될 수 없다. 성도가 언제 성화가 되어지느냐, 언제 변화가 되어지느냐, 언제 성장되어지고 언제 치유가 되어지느냐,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 성화되어지고 변화되어지고 성장하고 치유되어진다. 그리스도와 연합하지 않고 교회 다니면 변화 안 되고 치유 안 되고 성장하지 않는다. 언제 내게 하나님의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기 시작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하신다. 엄격히 말하면 여러분에게 있는 염려, 근심, 불신앙이 언제 사라지게 되느냐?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 그때 그 모든 것들이 함께 사라지게 된다. 그러므로 성도의 생활에서 그리스도와 연합하라, 이 말씀은 아무리 강조해도 또 강조해야 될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은 전체적으로 설명되어져야 온전한 메시지가 되기 때문에 제가 6장 1절에서 11절 말씀 성화의 조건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는 제목으로 먼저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로 성화를 위해서 성도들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 나머지 성경 본문을 가지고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자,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연합했습니까? 언제 연합했습니까? 아니죠. 오늘 배운 대로 세례 받을 때 그리스도와 연합했다. 그렇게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그리스도와 연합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신실한 자녀가 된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몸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느냐? 여러분의 몸에 대한 자세를 어떻게 가져야 되느냐? 오늘 본문 12절에서 14절 말씀에 의하면 의의 병기로 드리라. 우리의 몸을 의의 병기로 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많은 성도들 중에서는 뭐 일부가 되기를 원합니다만은 자기 몸을 죄에 방치하여, 자기 몸을 죄에 방치하여 육신의 욕망에 끌려가는 그런 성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그런 성도들을 향하여 너희 몸을 죄에 방치하지 말고 육신의 욕망에 굴복하지 않도록 해라. 그렇게 지금 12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새로운 사람이 되었지만 죄가 우리 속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제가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죄는 그대로 있어요. 그러나 우리 몸을 죄에 방치해 두는 어리석음은 범하지 말아야 된다. 우리 몸이 계속 죄 가운데 머물도록은 하지 않아야 된다. 왜 그러느냐? 우리는 죄 가운데 머물려고 하지 않지만 이 사탄이 아담의 죄성을 가진 우리들을 계속 공격하고 계속 건드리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계속해서 우리 몸의 사욕을 따르도록, 그죠? 욕망을 따라 살도록 계속 우리를 유혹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너희 몸을 죄에 방치하지 마라. 육신의 욕망에 굴복당하지 않도록 싸워라. 그렇게 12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의 몸을 누구께 드려라? 하나님께 드려라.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몸은 무엇이죠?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에 하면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몸을 누구께 드려야 되느냐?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몸을 누구께 드려야 된다고요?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그러면 뭐 해야 되느냐? 피 흘리기까지 우리는 싸워야 돼요. 뭘 지키기 위해서? 우리의 몸을 지키기 위해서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된다. 우리 몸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도록 사탄이 자꾸 우리 몸을 지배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우리의 육신의 연약함을 통해서 우리를 공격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이때 우리는 피 흘리기까지 싸워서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애써야 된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성화를 위한 성도들의 자세예요. 성도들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 피 흘리기까지 나는 싸우겠다. 피 흘리기까지 나의 몸을 하나님의 의의 병기로 드리겠다. 그런 믿음의 결단들을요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율법 아래 있는 자가 아닙니다. 은혜 안에 있는 자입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은혜 안에 있는 자예요. 율법 아래 있는 자가 아니에요. 율법 아래 있다면 우리는 소망이 없죠. 율법 아래 있다면 우리의 미래는 없죠. 그건 우리는요, 은혜 안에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가진 소망이에요. 그러므로 은혜 안에 있는 우리를 율법이 주관하지 못하도록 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그리스도 예수 은혜 안에 있는데 자꾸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서 율법이 나를 주장하지 못하도록, 율법이 나를 주장하지 못하도록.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율법에 빠지면 빠질수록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이 은혜 안에 있을 때 여러분의 눈도 선한 것이지, 여러분이 율법 아래에 있으면 여러분의 눈도 선하지 못해요. 여러분이 율법 안에 있으면요, 정말로요, 막 좀 뭐랄까요, 막 공격적이고 막 비판적이고 부정적이고 막 죄책감에 눌릴 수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영적인 문제들이 막 한꺼번에 들어올 수 있어요. 우리가 은혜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예요. 은혜 안에 있지 못하면 우리가 살 수가 없어요. 율법 아래 있으면 다 죽어요. 목사도 율법 아래 있으면 죽고, 장로도 율법 아래 있으면 죽고, 안수 집사 권사 할 것 없이 율법 아래 있으면 다 죽어요. 다 죽어요. 그런데 하나님 뭐랬습니까? 우리를 은혜 안에 있는 자다라고 14절에, 그죠? 그래서 그 은혜 안에 있는 우리를 죄가 주관하지 못하도록 해라.
따라서 합시다. 나의 몸을 하나님께 드리자. 아멘. 나의 몸을 누구께 드려야 돼요? 죄에게 드리면 안 되고 나의 몸을 하나님께 드리라. 자, 그러면서 성도는 성화를 위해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 의의 종으로서 거룩함에 이르도록 해야 돼요. 그게 15절 19절 말씀이에요. 은혜 안에 있으면서 죄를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죄를 많이 짓는 것이 은혜를 더 크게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진짜 너희가 은혜 안에 있으면 죄와 멀어진다는 거예요. 진짜 너희가 복음 안에 있으면 죄 속에 머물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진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죄를 멀리한다는 거예요. 이런 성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진짜 복음 안에 있고 진짜 은혜 안에 있으면 죄를 멀리하도록, 그죠? 죄된 생활을 끊도록 그렇게 노력해야 돼요. 그런가 하면요, 성도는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됩니다. 이 말씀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좋은 게 아니라 좀 이렇게 메시지로 붙잡아지더라고요. 죄에게 순종하면 누구의 종이 되고요? 죄의 종이 돼요. 그죠? 그래서 사람은요, 누구에게 순종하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소속과 신분이 결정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누구에게 순종하느냐? 그 여러분의 소속이고 신분이에요. 여러분의 직장 가면 직장에서 누구에게 순종하느냐? 그럼 그 사람이 어느 부서에 속해 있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영업부에 있는 사람이 다른 부서에 있는 사람의 말을 듣겠습니까? 들을 이유가 없잖아요. 영업부장이나 뭐 책임자의 말을 듣겠죠. 그죠? 그런 누구에게 순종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소속과 신분이 분명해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에 죄에게 순종하고 산다면 여러분은 죄의 종이 되는 거예요. 그 죄의 종이 되었다는 말은 사탄의 종이 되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살면 순종의 종이 되는 거예요. 그 순종의 종이 되어야 어디에 이른다? 의에 이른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오늘 설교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렵지만 우리가 반드시 정리해야 됩니다. 간단하게 심플하게 정리해야 돼요. 자, 다시 말하면 죄의 종은 죄에게 순종하고 의의 종은 하나님께 순종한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죄에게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까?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의의 종이 되는 거예요. 죄에게 순종하는 자가 되면 여러분은 마귀의 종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의 신분과 소속은 마귀의 자녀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그럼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감사해야 될 거예요? 감사 안 해도 될까요? 여러분이 의의 종이 된 것을 감사해야 돼요. 의의 종이 된 것. 내가 마귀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 된 것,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이거 감사해야 됩니다. 본래 우리는 죄의 종이었잖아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잖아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종이 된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제 의의 종이 되었으니까 의의 종답게 거룩함에 이르도록, 의의 종이니 거룩함에 이르도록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니 하나님의 삶의 양식대로 그렇게 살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여기 우리 청년들 또 그리고 이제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처음 죄를 지을 때 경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은 지금부터 지금까지 지은 죄는 놔두더라도 지금까지 짓지 않았던 처음 짓는 죄 있잖아요. 가까이도 가지 마세요. 가까이도 가지 마세요. 이상하게 죄는요, 힘이 있습니다. 그 빨려 들어가는 힘이 있고요, 빨아들이는 힘이 있어요. 그러니까 죄를 처음 지을 때는요, 굉장히 두렵잖아요. 그런데 한 번 딱 지어버리면요, 두 번째 지을 때는 두려워요, 안 두려워요? 두려워도 조금 두려워요. 세 번째 지을 때는 그거 조금 더 안 두려워. 여러분 지금 막 믿음 좋잖아요. 그러면 주일날 한 번 지키면 다리가 부러질 것 같아. 한 번 어기면. 주일날 한 번 결석하면 막 교통사고가 날 것 같아. 주일날 한 번 결석하면 막 밤에 막 귀신이 나타나가지고 막 머리카락을 쥐 뜯을 것 같아. 그런데 주일 한 번 어겼어. 아무 일이 없거든. 그러니까 두 번 어기는 것은 쉬워지는 거예요. 근데 두 번 어기면 그래도 나에게 어려운 일이 있거나 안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조마조마하게 두 번 어겼는데도 이상이 없어요. 세 번 어겼는데도 또 이상이 없어. 이러다가 망해버린 거예요. 이러다가 늪에 빠져버린 거예요. 점점 점점 그저 무너지는 줄 모르고 점점 점점 배에 물이 새는 줄도 모르고 촐랑거리고 있다가 한꺼번에 잠재되는 거예요. 한꺼번에 죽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죄를 지을 때 경계해야 됩니다. 그죠? 처음 여러분 나쁜 짓 할 때 굉장히 두렵잖아요. 거짓말 시키는 것도 두렵잖아요. 한 번, 두 번 거짓말 시키다 보니 들키지 않거든. 그러니까 두려움이 없어져야 된다. 완전히 죄의 종으로, 마귀의 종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나쁜 것은 우리가 처음부터 잘라버려야 돼요. 그래서 죄는 처음부터 경계해야 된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의 죄는 처음부터 짓지 않는 것이 좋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의의 종으로 살면 최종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영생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죄의 종이었을 때는 의에 대해서 자유했죠. 여기서 의에 대해서 자유했다라고 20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은 의와는 관계없는 삶을 살았어요. 그죠? 뭐 죄의 종이었으니까 하나님의 의하고는 관계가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의하고 관계없는 삶을 계속 살았더니 21절에 무엇을 얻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망을 얻었다 그랬어요. 여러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처음 죄를 지을 때 조심해야 된다고요. 그죠? 당장 내게 큰 이상한 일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불이익이 일어나지 않더라도, 그죠? 그것이 계속 반복되어지면 그 사람은 의에 대해서 자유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결국 무엇을 얻게 되느냐? 사망을 얻게 되어버려요. 사망. 무섭잖아요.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 지옥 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좀 가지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사람은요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는 알아요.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하나님께로 가요. 그죠? 하나님 안 믿는 모든 사람들은 지옥으로 가요. 왜? 그게 사망이니까. 원래요 사망이라는 말은 죽어서 망한 거잖아요. 그게 죽어서 망하는 게 사망이에요. 왜 죽어서 망합니까? 지옥 갔으니까 죽어서 망한 거지. 지옥 갔으니까 죽어서 망한 거예요. 그럼 우리가 죽으면 사망을 안 해요. 하나님의 부름받았다 그러지. 우리는 사망이 나왔는데 내가 죽었다 이러면 죽사망이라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거지. 그 성도의 죽음은 사망이 아니에요. 불신자의 죽음이 사망이에요. 왜? 죽어서 지옥 갔으니까 사망. 우리는 하나님이 불러서 가는 거예요. 우리는 본향에 가는 거예요. 원래 우리가 있었던 곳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은 곳으로 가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100년도 못 살면서요. 그죠? 천년 만년 살 것처럼 까분단 말이에요. 100년도 못 사는 인간들이 마치 10만 년을 사는 것처럼 그렇게 까불어요. 참 어리석죠. 사람은 좀 겸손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겸손해야 되지만요, 자연 앞에서도 겸손해야 돼요. 그죠? 이 자연 앞에서 겸손할 줄 알아야 되지. 그죠? 산에 대해서 겸손할 줄 알아야 되지. 뭐 산이 별거냐 하면서 함부로 올라갔다가는요 죽을 수 있다니까요. 그죠? 여러분 수영 좀 잘하는 사람들 보세요. 뭐 수영 잘하는 걸 좀 믿다가 바다에 빨려 들어가 죽는 거라고요. 그죠? 그러니까 언제나요 우리는 매사 겸손해야 돼요. 겸손하지 않으면 언젠가는요 사망이 이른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거룩함에 이르는 자의 마지막은 뭐냐 그러면, 그죠? 뭐다? 영생이라고 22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종은 거룩함에 이러는 삶을 살았던 그 하나님의 종은 마지막에 무엇을 얻느냐? 영생을 얻는다. 여러분 마지막에 뭘 얻어야 돼요? 영생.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거룩함에 이르도록 노력하는 자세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23절에 말씀하시기를 죄의 삯은 사망이요 예수 안에 있는 자는 뭐다? 영생이니라. 우리는 영생 얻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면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뭐냐? 우리는 주의 군사라는 거예요. 자, 군사는 명령대로 행해야 돼요. 아, 군사가 명령대로 행하지 않으면 됩니까? 딱 명령대로, 그죠? 군사가 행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군사는요, 언제나 싸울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안 돼 있어야 돼요? 돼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주의 군사면 여러분은 언제나 사탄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돼요. 그죠? 마귀의 권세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그런 말씀들이요, 여러분 속에 꽉 차 있어야 돼요. 그런데 마귀만 건드리면 그냥 넘어진단 말이에요. 사탄이 후 불면 그냥 막 벌써 막 10m 바지 떨어지어요. 이런 신앙생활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참 제가 이렇게 볼 때는 뭐 저도 뭐 자신할 수 없겠습니다만은 성도들의 믿음이 좋으냐 안 좋으냐, 그러니까 여러분 듣기 좋라고 여러분 믿음 좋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죠? 솔직히 말하면요, 여러분의 믿음 참 불안합니다. 이게 진짜 같아요. 진짜 여러분의 믿음 불안해요, 그냥. 그냥 듣기 좋아라고. 그죠? 좀 멍청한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요, 듣기 좋아라고 하는 말을 그대로 믿는 겁니다. 그죠? 보면 뭐, 잘생겼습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요, 할 말이 없어서 하는 말이 잘생긴 게 아니에요, 이게요. 그냥 듣기 좋아라고 그냥 이 말하면 뭐 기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 말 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거지 실제로 잘생겨서 그 말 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뭐 좀 한번 하잖아요. 그러면 사람들 칭찬하잖아요. 하고 자세가 좋다고 하잖아요. 그 자세가 좋은 게 아니에요, 사실은요. 그냥 자세가 좋다 해주는 거지, 그냥. 자세가 나쁘다 하면 이 사람하고 관계가 깨어지니까 자세가 좋다 해주는데 진짜 좋은 줄 알아요. 진짜 자기가 자세가 좋은 줄 알아요. 그러면 사실요, 이 사람을 성장해 만들고 발전시키게 만들기 위해서는요, 사실을 말해야 돼요. 네 자세 틀렸다. 그죠? 이러이러한 점이 틀렸다. 바꾸어라. 이렇게 말해줘 이 사람이 성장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이 그렇게 말해주는 사람을 좋아해야 되잖아요. 근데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굉장히 싫어해요. 니만 똑똑하냐, 니만 잘났냐, 뭐 네 자세 보니까 별것도 없더니 뭐 그래 잘난 척 하느냐, 이렇게 말한다고. 그러니까 골치 아프니까 아, 네 자세 참 좋다 이래 하는데요. 아, 전혀 좋은 자세가 아닌데 자기는 진짜 좋은 줄 알아요. 그래서 막 어느 한 분이 나한테요, 자기가 골프 치면서 누가 찍어줬다면 사진을 보여주더라고요. 그 자세 좋다 하더라면서. 내가 딱 보니까요, 오른쪽 어깨가 완전히 무너졌어요.
우리 딱 보면 알잖아요. 오른쪽이 완전히 무너졌는데 다른 사람이 좋다 해준 사람이 아마 초보인가 봐. 자기는 그것도 못하니까 자주 좋다 하면서 찍어준다면서 막 찍어줬다면서 너무 좋다고 막 이렇게 칭찬하더라고요. 내가 딱 보는 순간 막 훤히 보여요. 왼쪽 축이 벌써 무너졌고 오른쪽 어깨가 벌써 가라앉았고 이렇게 치가지고는 100개 치면 잘 치겠다. 훤히 노는 자세인데 그 자세가 좋다고 내가 보여주더라니까요. 그래서 내가요 펜을 가지고 딱 그래서 기분 나빠지면 들으라면서 쫙 가서 무너졌다. 쫙 무너졌다. 왼쪽 무릎 무너지면 안 돼. 오른쪽 어깨 처지면 안 돼. 그들 밀고 나가야지. 그 사람 인상이요 노래지더라고요. 이걸 좋은 자세라고 보여주냐면서 내가 좀 만만하니까 그렇게 말을 했거든요. 그 뒤로 그 사람 내보고 별로 말을 안 걸더라고요. 뭐 안 그래도 뭐 오해하거나 뭐 기분 나빠할 사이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솔직히 그렇게 말해준 거죠. 그래서 그냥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요 벌레벌레 하지 마세요. 그것도 수준 낮은 거예요. 목사가 여러분 보고 믿음 좋다는 말은 뭐라고요? 예? 그냥 하는 말 아니고 위로하는 말. 위로하는 말이에요. 이런 목사 볼 여러분 신앙은 참 불안해요. 진짜 불안해요. 그죠? 근데 진짜 불안한데 소망이 없느냐? 소망은 있어요. 소망은. 더군다나 우리 제자교회에서 버티고 있다. 대단히 소망이 많은 사람이에요. 대단히 소망이 많은 사람이에요. 이거는 위로하는 말이고 진짜 말입니다. 우리 교회 설교는요, 굉장히 듣기 어려운 설교예요. 이해하기도 쉬운 설교가 아니에요. 이거 귓구멍 막힌 사람은 절대로 못 알아듣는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근데 여러분 남아있잖아요. 싸울 준비를 해야 돼요. 싸울 준비. 사탄과 싸울 준비를 해야 돼요. 우리의 삶은 헌신과 순종의 삶이어야 된다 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로 인하여 죄에서 해방된 자는 이렇게 사는 것이 마땅하다. 무슨 말이냐? 헌신과 순종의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하다. 제가 이번에 그 자체 집회할 때요, 성령 충만, 제가 순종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하지 못했는데요. 제가 짧게 말했죠. 누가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냐? 성령 충만한 사람이 순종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지 못하고 자기 생각으로 충만한 사람은 절대로 순종 못합니다. 말씀에 순종 못하고 주의 종의 가르침에 순종하지 못합니다. 왜? 자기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 성령 충만하지 않기 때문에 순종을 못해요. 그런데 진짜 성령 충만한 사람 순종합니다. 그러면 누가 성화되겠습니까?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성화가 되는 거예요. 누가 치유되겠습니까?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말씀에 자신을 복종시키는 사람이 치유가 되는 거예요. 그 성화를 위한 기본적인 자세는 뭐냐? 헌신을 잘하고 순종을 잘해야 된다. 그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이렇게 살 때 우리가 헌신하고 순종의 삶을 계속 계속 죽을 때까지 살아갈 때 우리가 맺는 열매는 무엇이냐? 영생이다. 이때 우리가 맺는 열매는 영생이다. 근데 이 영생의 열매는 고난과 십자가를 통과해야 되는 거예요. 이 고난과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으면요, 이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다시 말해 죄에서 벗어나 의의 종의 삶을 온전히 살지 못하면 영생의 축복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생이라는 선물은 누구에게 주어지느냐? 고난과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 죄에서 벗어나 의의 종으로 살아가기를, 성화되어지기를, 변화되어지기를 몸부림치는 그 사람에게 영생이라는 선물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아직까지 영생을 얻었다고 믿음으로는 고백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영생을 지금 눈으로 본 건 아니에요. 그죠? 보았다 이래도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러나 영생이, 그죠? 우리에게 아직까지는 눈으로 펼쳐진 건 아니거든요. 그럼 이 영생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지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헌신하고 순종의 삶을 살아야 된다. 그게 오늘 로마서 6장 12절에서 23절까지 보여주는 메시지의 흐름이에요. 이 흐름을 우리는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오전에는 우리가 성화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을 갖춰야 되느냐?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 성화가 되어진다. 오늘 오후에는 우리가 성화에 이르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느냐? 그죠? 우리의 몸을 의의 병기로 드리도록 노력해야 된다. 그죠? 우리는 의의 종으로서 거룩함에 이르도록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 그렇게 노력하는 자에게 최종적으로 주어지는 선물이 뭐냐? 영생이다. 그렇게 로마서 6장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주의 군사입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군사는 명령대로 싸워야 되고 군사는 싸울 준비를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싸울 준비를 잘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성경 읽고 있고, 싸울 준비를 잘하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뭡니까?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고 있습니다. 주의 군사이기 때문에 준비하지 않으면 당합니다. 더욱더 어디에 삶의 포커스를 맞춰야 되느냐? 우리는 헌신하고 순종하는 일에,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일에 더욱더 우리는 포커스를 맞춰야 돼요. 그러면 언젠가는 우리에게는 영생이라는 선물이 주어지게 된다. 한 명도 낙오 없이, 한 명도 중단 없이 영생의 선물을 받는 그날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함께해 주시고 말씀으로 권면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성화에 이를 수 있도록 노력하게 하여 주옵시고 영생을 얻는 그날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가 예배를 마치면 또 가정으로, 또 내일부터는 직장으로, 세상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로 살게 하여 주옵시고 성화를 위한 몸부림을 치면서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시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